이 시간 예배를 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이월 셋째 주일 갈보리 교회 소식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속회 인도자 속장 신년교육이 이번 주 토요일인 이십육 일과 주일인 이십칠 일 양일에 걸쳐 있겠습니다. 토요일은 저녁 여덟 시, 주일은 열두 시 삼십 분에 본당에서 모입니다. 이번 속회 인도자 속장 모임에서는 첫째로 이번 속회 편성의 특징과 중점사항, 속회 운영 방향과 속회 리더의 역할에 대하여 나누며, 둘째로 사순절 사십 일 동행 묵상 진행에 대하여 나눕니다. 모든 구역장님들과 속회 인도자와 속장님들의 참석을 당부드립니다. 사순절이 삼월 이일 제수요일부터 시작됩니다. 사순절 기간은 제수요일부터 시작하여 주일을 뺀 사십 일간으로 육 주간이며 그중 마지막 일주일은 고난주간으로 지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감당하시고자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의 길로 가신 영적 여정을 묵상하며 우리의 생활도 절제하며 고난에 참여하는 기간입니다. 이번 우리 갈보리 교회는 사십 일 주님과 동행하는 네 가지 순서를 따라 주님을 묵상합니다. 첫째로 사십 일 동행 개인 묵상과 새벽 말씀, 둘째로 사십 일 동행 말씀 훈련 영상, 셋째로 사십 일 구제 헌금 헌신, 넷째로 구역별 기도회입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을 통하여 갈보리 모든 성도가 한마음 한영으로 동행하며 같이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속장님들은 오늘부터 동행 묵상집을 사무실에서 수령하여 속원들에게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묵상집은 일 인당 십 불입니다. 청장년부가 첫 만남의 시간으로 삼월 육일 주일 오후 열두 시 사십오 분에 모입니다. 이번 첫 모임에서는 다윗 선교회 연령 이하의 남성도님들이 대상이며 첫 모임은 만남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여러 가지 나눔의 시간을 준비하였으니 관심과 참여를 당부드립니다. 모든 성도님들은 계속 기도로 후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시니어 사역부에서 시니어 정규 모임을 만들어 가고자 하는 준비 모임을 갖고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기간에 무칙된 생활에서 벗어나 새로운 믿음의 모임을 세워가고자 합니다. 특별히 시니어분들의 활력의 회복과 교회의 뿌리가 된 영성이 회복되도록 기도하면서 준비하고자 하오니 성도님들의 관심과 지속적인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의 어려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회복의 때가 가까이 다가오고 있음을 믿습니다. 갈보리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함께 기도하며 새 삶의 힘찬 도약의 발걸음을 준비해 가시기를 축복합니다.